Decorated proto-early capitals were found at Megiddo. Capitals. 어? 이거 그때 거기 다이성에서 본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어?
그지?
맞아요.
넘어가고. 와, 이런 게 발견되나 봐. Letters.
음, 어,
신기하네. Late 19th century, 19세기 경에 이제 이게 이제 발견됐는데
몇 개의 편지들이.
14세기 BC, 주전 14세기 때 거. 오, 와, 이런 게 발굴됐대, 여보.
음,
와, 이거 진짜 그럴듯하다.
음,
응?
Pharaoh.
Hundreds of spectacular decorated ivory. 청동기 시대 때. 투트모스 3세 때 이게 발 Royal Inscription.
발견.
아, 이게 이거 발견된 거야? 이거를 야, 여보, 이걸 우리 같은 사람은 이거를 모르지.
돌이지, 우리 다.
돌이지. 근데 이 모양이 지금 이 모양이라는 거지.
음, 네. 근데 모양 보면 좀, 아, 신기하다. 어,
파라오 시샥 때 시기. The campaign of Egyptian. 이거 한번 봐봐야겠다. 이거 아까 본 건가?
어, 아니요.
The Kingdom of Israel, Reconstruction of the Northern Palace.
아,
북이스라엘의 시간 때, 아니지. 이스라엘 왕국 때 그 북쪽 성을 다시 지었다. 여기 이렇게 돼 있었을 거라는 거.
음,
이거 뭔지 보고 갈 거야, 그지? 봤어도 뭐 잘 모르겠을 것 같긴 한데. 그치? The Morning, 스가랴 12장 11절. 므깃도의 morning, 그 조시아가 8살 때 왕이 됐는데 되게 잘 만들었다, 그지? 그리고 그가 통치한 지 20살 됐을 때, 지나갔네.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수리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그 성전에 저 브릿지가 기둥인가? 브릿지가 뭐지? 성전을 보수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회복시킨 신명기를 발견하죠. 요시야 왕 때. 이때 갈그미스에서 온 이집트 왕과 싸워서 죽죠. 요시야 왕이. Jeremiah lamented for Josiah. 예레미야가 요시야를 위해서 애통해하면서 이제 애가를 므깃도, 아마겟돈, 이 아마겟돈 전쟁에 대한 The Last Judgment, 마지막 때 심판에 대한. 그쵸? <laughs> 아마겟돈 그러죠. 아니, 히브리어 버전인가 보다.
음, 음,
아, 히브리어 버전. 아니, 영어 버전은 처음부터 못 봤네.
처음부터 다 들었어.
이건 뭐야?
아, 여보, 여기 봐봐. 여기가 이제 이집트, 여기가 이스라엘. 응? 이집트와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걸 보니까 알겠네.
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집트가 이렇게 올라오잖아. 응?
음, 하나,
이렇게 오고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지.
어, 음,
그러니까 여기 충돌하는 지역이 여기 므깃도인 거야.
음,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가 충돌하는 곳이. 그러니까 이제 적그리스도가 이제 이 그 다니엘서에서 보면 그 아프리카를 점령하고 이집트에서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야. 응? 그리고 위에서 북쪽에서부터 메소포타미아 여기 따라서 이제 그 이렇게 침공하러 오는 거지.
음,
그 위에서 하고 밑에서 여기 네게브 쪽에서는 이제 적그리스도를 대적을 하고 북쪽에서도 이제 적그리스도의 열왕의 군대를 한 그 충돌점이 므깃도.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실은 밀고 들어오는 거지 얘네가. 해서 예루살렘까지 오는 거지. 그리고 예루살렘에까지 와서 여기서도 예루살렘, 여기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여기서 이제 최후 항전을 벌이다가 이제 저기 어디야, 주님이 이제 오시는 거죠. 저 내용이 이제 요 얘기인 거지. 투트모스 3세 때 이제 The First World War, 그 다음에 Canaanite, 그 다음에 King Solomon and Megiddo, The Riddle. 저 영상을 봐야겠는데?
어, 처음부터 쉽지 않아?
어? 처음부터 틀 수 있네.
어,
어, 여보 역시 처음부터 보자 그러면. 아까 거기 그 뭐야 본대까지만 보면 이집트, 가나안, 이집트는 밑에서 올라오고 그 므깃도를 쳤는데 이집트의 군대가 므깃도에 이렇게 와가지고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가나안의 통치자들, 보자의 전쟁, 14세, BC 14세기 이집트의 정치의 중심지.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이제 이집트가 그 점령하고 있을 때 베셰안, 가자, 가자지구, 블레셋 지역, 저기 자파, 가나안의 city state 이렇게 있었다. 하조르, 아비트리시, ruler of Hazor. I am in the guardian house together. 아꼬. 저기 이제 소왕국, 그러니까 그런 게제요. 소왕국들이 이제 이집트의 왕들을 섬겼다라는 거지. 가나안의 속국, 가나안의 이제 작은 도시 왕국들이 이제 섬겼다. 제루살렘.
얼마나
And we are unable to go out of the city because Canaanite city states. Now the rest of the acts of Solomon, are they not written in the book of the Acts? BC 10세기 열왕기상에 나와 있는 솔로몬의 이야기. 그래서 도라, 나비임, 여기 구약성경. 사독 제사장과 선지자 나단이 거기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주고 뭐 전 세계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왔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이제 마무리하고 하나님이 그를 번성하게 하셨다.
아, 솔로몬이 레위 족속들을 일으켜서, 아니, 레위가 뭐지? Made a navy of ships and Ezion Geber such a 스바 여왕이 와가지고 스바 여왕이 에티오피아 여자잖아.
응. <laughs>
이스라엘, The Forgotten Kingdom, BC, The King. 여기서부터 봤다, 그지 여보?
응.
Reconstruction of the City Gate. 원래 저렇게 도시 성문이 저렇게 지어졌다. 이 뒤에는 없나 아무것도?
뭐 있긴 해요. 별거 없었어. 일찍이 저는
그러게. 저렇게. 저걸 어떻게 알지?
어,
원래 저런 자리였다라는 거?
아,
아, 말이 있었던 거였구나 저기가.
제가
저거를 보고 어떻게 저거를 상상하지?
뭐 발견된 거 많잖아요.
한번 여보 기념품 좀 보고 있어 보세요. 여기 다 봤어 이제. 아, 여기도 뭐가 있네. 여보 여기 봤어? 이런 게 발견된 거야? 와, 씨. 대박이네.
이랬을 거라고 이제 보는 거죠.